까다로운 미국 의약 안전 기준 OTC를 통과한 매드스킨케어 트랜스포밍 모이스처라이저는 최고급 성분을 아낌없이 담아 표피 재생과 탄력에 도움을 주어 단 일주일 만에 콜라겐이 채워지는 놀라운 효과를 자랑하는 일명 보톡스 크림입니다. 피부 탄력과 회복성을 결정짓는 구성 물질, 바로 콜라겐과 엘라스틴인데요. 이 트랜스포밍 모이스처라이저는 탱탱한 매트릭스 쿠션처럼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활성화시켜주는 고농축 펩타이드 complex인 매트릭실 3000 특허 성분 함유로 늘어진 피부 탄력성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차별점입니다. 텍스처를 보시게 되면 천연 성분의 수확 시기에 따라 색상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노란빛을 띄는 크림 제형으로 보습감이 굉장히 풍부하고 산뜻한 포도향이 나면서 피부에 흡수될수록 차오르는 탄력감을 선사해줍니다. 그래서 모공이 늘어지거나 탄력 저하가 신경 쓰이시는 분들이나 자극으로 인한 손상 피부, 건조로 인한 주름이나 노화 피부, 그리고 늘어진 피부가 신경 쓰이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특히 더욱 피부의 탄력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토너 단계 이후에 쫀쫀한 피부 tightening과 주름 감소에 효과적인 유스 트랜스포메이션 세럼을 충분하게 흡수시킨 뒤에 이 트랜스포밍 모이스처라이저를 발라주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